10년 전 의료사고로 모든 것을 잃었던 의사가 응급실에서 다시 만난 건 놀랍게도 자신을 버리고 떠났던 아내와 딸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찾은 이유는 사랑이 아닌 5억 원의 심장 수술비 때문이었죠. 과연 그는 어떤 선택을 했을까요? 배신과 용서, 그리고 진정한 사랑이 무엇인지를 묻는 충격적인 이야기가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이야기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 하나하나가 제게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박진우는 강남에서 가장 유명한 성형외과 의사였습니다. 하루 수술비만 수천만 원을 벌어들이는 성공한 의사였죠. 아내 혜림은 명품 가방을 들고 골프장을 다녔고 17세 딸 유나는 국제학교에서 미국 유학을 준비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운명의 그날 수술대 위에서 젊은 여성 환자가 마취 중 심정지를 일으켰습니다. 진우는 필사적으로 심폐소생술을 시행했지만 환자는 끝내 의식을 되찾지 못했죠. 병원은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되었고 언론이 몰려들었어요. 의료진 과실이 명백했습니다. 15년간 쌓아온 명성이 한순간에 무너져 내렸죠. 집에 돌아온 진우의 굳은 표정을 본 혜림은 직감했습니다. 여보, 설마. 진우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집안의 분위기가 얼어붙었고 가족들 사이에는 보이지 않는 긴장감이 흘렀습니다. 이것이 박진우 가족이 경험할 지옥 같은 시간의 시작이었어요. 의사면허 박탈과 함께 천문학적인 손해배상 소송이 줄을 이었습니다. 병원은 진우에게 모든 책임을 떠넘겼고 집과 병원 모든 재산이 경매로 넘어갔어요. 하루아침에 모든 것을 잃은 거죠. 혜림은 냉정했습니다. 미안하지만 난 이런 삶은 못 살겠어. 그녀는 이미 변호사와 상의해 재산 분할을 최소화하는 방법을 알아봤다고 했어요. 가장 충격적인 건 딸 유나의 반응이었죠. 아빠 때문에 친구들한테 창피해 죽겠어요. 미국 갈 거예요. 유나는 서슴없이 말했습니다. 엄마랑 새아빠가 더 나을 것 같아요. 진우는 딸을 붙잡으려 했지만 유나는 고개를 돌렸어요. 그렇게 아내와 딸은 미국으로 떠났습니다. 혼자 남은 진우는 텅 빈 집에서 절망에 빠졌죠.
의사로서의 자존심도 가장으로서의 권위도 모든 것을 잃었어요. 10년을 함께한 가족이 돈이 없다는 이유만으로 이렇게 쉽게 등을 돌릴 줄은 몰랐습니다. 집마저 경매로 넘어간 진우는 고시원을 전전했습니다. 의사 출신이라는 이유로 어디서도 제대로 된 일자리를 구할 수 없었어요. 언론에 얼굴이 알려진 탓에 사람들의 시선도 차가웠죠. 결국 진우는 대학병원 청소용역업체에 취직했습니다. 밤새 병원 복도를 걸레질하는 일이었어요. 한때 의사로서 환자를 살렸던 그 병원에서 이제는 바닥을 닦고 있었죠. 거울 속 자신의 모습은 초라하고 비참했습니다. 어느 비 오는 밤 진우는 한강변을 걸었어요. 차가운 강물을 보며 모든 걸 포기하고 싶었습니다. 의사로서의 꿈도 가족도 모든 것을 잃은 자신에게 남은 건 절망뿐이었죠. 강변 벤치에 앉아 마지막을 생각하고 있을 때였어요. 뒤에서 아저씨 괜찮으세요? 라는 작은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60대쯤 되어 보이는 노숙자 할머니였죠. 이거 드세요. 할머니는 작은 손에 든 따뜻한 호빵을 내밀었습니다. 그 순간 진우의 눈에 뜨거운 눈물이 고였어요. 할머니의 작은 배려가 진우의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자신보다 더 어려운 처지에서도 타인을 배려하는 마음에 감동받았어요. 감사합니다, 할머니. 진우는 눈물을 흘리며 호빵을 받았죠. 그날 밤 진우는 다시 살아보기로 결심했습니다. 비록 의사면허는 박탈당했지만 의학 지식까지 사라진 건 아니었어요. 청소 일을 하면서도 틈틈이 의학 서적을 읽었죠. 어느 날 밤 응급실에서 쓰러진 노숙자가 실려왔습니다. 의료진들이 바쁜 와중에 진우가 먼저 달려가 응급처치를 했어요. 이 사람 저혈당 쇼크예요. 진우의 정확한 진단에 의료진들이 놀랐죠. 당신 의사세요? 응급실 과장이 물었습니다. 진우는 솔직하게 자신의 과거를 털어놓았어요. 과장은 진우를 이해한다며 말했죠. 다시 시작해보는 게 어때요? 응급의학과 레지던트 지원해보세요. 그 말이 진우에게는 새로운 희망의 빛이었습니다. 누군가 자신을 다시 믿어준다는 사실만으로도 살아갈 이유가 생겼어요. 40세의 늦은 나이에 진우는 응급의학과 레지던트가 되었습니다. 20대 동기들 사이에서 아저씨 레지던트로 불렸지만 굴복하지 않았어요. 과거의 실수를 되풀이하지 않겠다는 각오로 더욱 열심히 공부했죠. 밤낮 없는 응급실 근무는 고됐지만 환자를 구할 때마다 의사로서의 보람을 다시 느꼈습니다.
성형외과 시절의 화려함과는 달랐지만 생명을 구하는 일의 숭고함을 깨달았어요. 5년간의 레지던트 과정을 마치고 전문의가 된 진우는 응급의학과에서 인정받는 의사가 되었죠. 특히 중증 외상 환자 치료에 뛰어난 실력을 보였어요. 동료들은 그를 존경했고 환자들은 그를 신뢰했습니다. 10년이 흘렀습니다. 진우는 대학병원 응급의학과 과장이 되어 있었어요. 과거의 실수를 통해 더 신중하고 겸손한 의사가 되었죠. 성형외과 시절보다 수입은 적었지만 진정한 의사로서의 만족감을 느끼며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운명은 다시 한번 그를 시험에 들게 하려 했어요. 어느 날 진우에게 국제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여보세요, 저 혜림이에요. 10년 만에 듣는 전처의 목소리였죠. 목소리에 절박함이 묻어 있었어요. 유나가 심장병에 걸렸어요. 수술해야 해요. 혜림은 미국에서 재혼한 남편의 사업이 망했다고 했습니다. 딸의 심장 수술비 5억 원을 감당할 수 없는 상황이었어요. 한국에서 수술받게 도와주세요. 제발. 며칠 후 인천공항에 혜림과 유나가 도착했습니다. 27세가 된 유나는 창백하고 말랐지만 여전히 아름다웠어요. 하지만 진우를 보는 눈빛에는 따뜻함이 없었죠. 아빠 아니, 박 원장님. 유나는 어색하게 말했습니다. 도와주셔서 감사해요. 돈은 꼭 갚을게요. 10년 만에 만난 딸이 자신을 남처럼 대하는 모습에 진우의 가슴이 아팠어요. 하지만 의사로서 그녀를 외면할 수는 없었죠. 복잡한 심경으로 유나의 치료 계획을 세우기 시작했습니다. 병원에서 혜림은 진우에게 무릎을 꿇었습니다. 미안해요. 그때 너무 냉정했어요. 하지만 이제 깨달았어요. 돈보다 가족이 소중하다는 걸. 눈물을 흘리며 애원했죠. 유나만은 살려주세요. 유나도 처음으로 진우에게 솔직하게 말했어요. 아빠 미안해요. 그때 너무 어려서 모든 걸 돈으로만 판단했어요. 지금 생각해보니 아빠가 얼마나 힘들었을지. 하지만 진우는 그들의 진심을 의심했습니다. 진우는 유나의 치료를 도왔어요. 최고의 심장외과 의사를 섭외하고 모든 과정을 관리했죠. 수술비도 자신이 부담했습니다. 하지만 수술 전날 밤 혜림이 다시 말했어요. 우리 다시 가족이 될 수 있을까요? 미국으로 함께 가요. 유나도 아빠를 다시 만날 수 있어서 기뻐해요. 진우는 그 말을 들으며 10년 전의 기억이 떠올랐습니다.
그때도 그들은 이렇게 달콤한 말을 했었죠. 하지만 결국 자신을 버리고 떠났어요. 이번에는 어떨까요? 진우는 마음속 깊은 곳에서 답을 찾고 있었습니다. 유나의 수술은 성공했습니다. 진우가 직접 집도하지는 않았지만 모든 과정을 세심하게 관리했어요. 회복실에서 깨어난 유나가 말했죠. 아빠, 고마워요. 이제 다시 가족이 될 수 있겠죠. 해림도 눈물을 흘리며 말했습니다. 여보, 우리 다시 시작해요. 하지만 진우의 대답은 차가웠어요. 유나의 치료는 의사로서의 의무였습니다. 하지만 가족으로 돌아갈 생각은 없어요. 10년 전 여러분은 저를 버렸습니다. 돈이 없다는 이유만으로요. 지금 다시 찾아온 것도 결국 도움이 필요해서죠. 진우는 그들을 바라보며 계속했어요. 저는 이제 진정한 의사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사랑은 조건부였지만 제 환자들에 대한 사랑은 무조건이에요. 진우는 병실을 나서며 마지막으로 말했죠. 유나는 제 딸이니까 끝까지 치료해드릴게요. 하지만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복도를 걸으며 진우는 홀가분함을 느꼈습니다. 이제야 진짜 자신만의 삶을 살 수 있게 되었어요. 응급실로 향하는 그의 발걸음은 가벼웠고 얼굴에는 평안한 미소가 떠올랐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박진우의 선택이 옳았을까요? 아니면 너무 냉정했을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이런 감동적인 이야기가 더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이 더 좋은 이야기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 다음에도 더욱 감동적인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